어? 율무? 누가 왔어? 맛있는 거 줄까? 어디 갔어? 율무?
율무.
철수야. 철수. 철수. 친구. 철수. 철수 왔어? 철수 왔어? 철수 형아. 율무 철수. 누구? 철수. 철수 왔어? 철수야. 어? 어? 철수? 철수. <laughs>
율무. 율무.
율무. 철수.
율무에게 고개 잘해?
아! 철수. 철수. 율무. 뽕자. 뽕자. 뽕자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뽕자. <laughs> 뽕자. 뽕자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뽕자. <laughs> 뽕자? 율무? <laughs>
율무. 잘했어요.
맛있는 거죠? 어? 누구지? <laughs>